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해볼까요? 혜든이 인사하러 나왔어요? 혜든이 인사해볼까요? 자, 시작!
인사하고 인사하고 짝짝짝, 인사하고 인사하고 짝짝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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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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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안아주세요, 엄마.
안아주고 안아주고 짝짝짝, 안아주고 안아주고 짝짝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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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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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시온이도 질 수 없다 하고 <laughs> 보여준 것 같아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이새의 아들들 중에서 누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죠?
다윗.
다윗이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아직 왕이 되지는 않았어요. 오늘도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들려주시는지 우리가 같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말씀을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골리앗을 물리쳤어요.
자, 우리 친구들 손성경책 가지고 왔어요? 주영이 가지고 왔어요?
네.
<laughs> 소리, 세은이, 세은이 거기 위험해요. 내려오세요. 자, 엄마 앞에서 손성경책 펼쳐주세요. 우리 사무엘상 같이 펼쳐보는 거예요. 시작! 사무엘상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 자, 여기 도도도도도 누가 나올까요? 누가 나올까요? 어린아이와 옆에 있는 사람 누구예요?
군인.
군인 아저씨예요. 총도 가지고 있고요. 무장된 군인 아저씨예요. 그러면 선생님 물어볼게요. 어린아이가 힘이 셀까요? 군인 아저씨가 힘이 셀까요?
군인 아저씨.
군인 아저씨가 힘이 세겠죠. 아이보다 어른이 힘이 세겠죠? 그런데 자기 힘이 세다고 해서 정말 강한 것은 아니에요. 힘이 센 거랑 강한 것은 달라요. 정말 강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정말 정말 강해져요. 그러면 어린아이와 군인 아저씨의 마음속에 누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누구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어요? 어린아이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어요. 그래서 이 어린아이가 정말 정말 강한 거예요. 다윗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항상 함께 해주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다윗이 사는 이스라엘 마을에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어요. 블레셋 군대에는 이렇게 골리앗이라고 하는 키가 큰 거인이 있었어요. 진짜 크죠? 골리앗은 키가 크고요. 튼튼한 갑옷을 입고 있고 튼튼한 무기도 가지고 있었어요. 하하하하하! 이스라엘 군사들아, 이리 나와서 나랑 싸울 사람 이리 나와봐. 만약에 내가 이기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고, 만약에 너희가 이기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어줄게. 용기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하하하하. 골리앗이 이렇게 이스라엘 군사들을 약올렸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군사들은 이 골리앗이 너무너무 무서워서 오들오들오들 떨고 있어요. 아무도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이 골리앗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너희가 믿는 하나님 별거 아니구나. 용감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 어서 나와보라고. 이렇게 골리앗이 말하는데도 아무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때 전쟁터에 누가 있었냐면요, 바로 아버지 심부름으로 온 다윗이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이 골리앗의 소리를 듣고 속에서 부글부글 끓기 시작했어요. 아니, 누구지? 누가 우리 하나님을 모욕하다니. 내가 가만히 둘 수 없어. 내가 나가서 골리앗과 싸워야겠다. 그러자 사람들이 다윗을 말렸어요. 안 돼, 안 돼, 다윗. 너는 너무 어려. 골리앗 좀 봐. 골리앗은 이렇게 키가 크고 튼튼한 무기를 가지고 있다고. 아직 어린 너가 절대 이길 수 없어. 그러자 다윗이 사울 왕에게 나아갔어요. 사울 왕, 제가 나가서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저를 이스라엘 대표로 나가게 해주세요. 저는 양을 지키면서 사자랑도 싸워보고 곰이랑도 싸워봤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힘을 주셔서 제가 정말 잘 무찌를 수 있었다고요. 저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 제가 꼭 무찌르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어린 소년 다윗이 이스라엘 대표로 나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사울 왕이 너무너무 걱정이 되어서 사울의 갑옷과 무기를 다윗에게 주었지만 어린 다윗에게는 갑옷이 맞지 않았고 그리고 무기도 익숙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윗은 원래 자신이 사용하던 물매와 돌멩이를 가지고 이렇게 돌멩이를 가지고 전쟁터에 나갔어요. 이렇게 큰 골리앗과 이렇게 어린 소년 다윗의 싸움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런데 골리앗이 다윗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린 소년이 이렇게 나오니까 좀 화가 났나 봐요. 하, 너가 나랑 싸우러 나온 것이냐? 너 같은 어린아이가 나랑 싸우러 나온 것이냐? 내가 너를 아주 혼쭐 내주겠다. 그런데 다윗은 골리앗에게 말했어요. 우리 오늘 같이 읽었던 말씀이죠. 자, 우리 다윗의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래서 다윗이 돌매를 휙, 휙, 휙 돌려서 골리앗을 향해서 던졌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돌이 이렇게 휙, 휙, 휙 날아와서 어디를 맞췄어요?
골리앗 정수.
맞아요. 골리앗의 이마에 맞았어요. 골리앗이 돌멩이를 맞고 으아 쾅 쓰러졌어요. 다윗이 이겼어요. 이스라엘이 이겼어요. 다윗 만세! 이스라엘 만세! 어떻게 다윗이 이렇게 큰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자, 여기 한번 보면요. 골리앗이 키가 커요? 다윗이 키가 커요?
골리앗.
골리앗이 키가 커요. 그러면 골리앗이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어요? 다윗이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어요?
골리앗.
골리앗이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다윗은 골리앗을 무찌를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어요. 그래서 누가 다윗과 함께 해주셨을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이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골리앗과 싸울 수 있는 용기가 생기고 그리고 골리앗을 무너뜨렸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런 다윗과 같은 믿음이 필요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아직 키도 작고 어리잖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요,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것만 믿으면 우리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면 정말 정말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강하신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다윗처럼 승리하기를 소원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어떤 상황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라면 우리 친구들은 다윗과 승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할게요. 다윗처럼 승리하길 소원할게요.
네.
자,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할게요. 선생님 한번 따라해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다윗은 아직 어린 소년이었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서 큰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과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아직 작고 어리지만 내 안에 있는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서 우리도 정말 강하게 이 세상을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며 내 마음속에 우리 하나님을 주인 삼는 우리 영아부 모든 식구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소년이었지만 좋은 무기도 없었지만 골리앗을 무너뜨렸습니다. 돌멩이 하나로 큰 골리앗을 무너뜨렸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직 작고 어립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능히 이겨낼 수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았습니다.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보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늘 항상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정말 강한 사람이 되어서 정말 어느 상황 속에 처하든지 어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영아부 모든 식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우리 하나님을 주인 삼고 내 안에 있는 우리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서 정말 다윗과 같처럼 승리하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안에 있는 우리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 우리도 다윗처럼 승리하는 인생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참 승리임을 아는, 그것을 기억하는 우리 영아부 모든 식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온이 나와주세요. 헌금할게요. 자, 잡아주세요. 이제 잡아주세요.
가난한 동전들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할머니 여기 넣어주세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기쁜 마음 항상
감사합니다. 손주님 시온.
주영이 감사해요. 감사해요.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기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자, 우리 같이 예물 기도 드릴게요. 시작. 하나님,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세요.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냥 사랑방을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노란색을 안 왔어요? 아무도 안 왔어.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